강사 초대 강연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지난번에 말했던 전국 본부 초대 강연이 아니고 우리 협회에서 진행하는 거예요. 각 본부장이 각각 지난번에 얘기할 때 그랬잖아요. 25개 본부에서 각각 강연회를 다 만들고 우리 그룹에서 협회에서 같이 공동 홍보를 하고 오는 사람을 같이 하는 초대형 강연회 말고, 그거는 전혀 다른 겁니다. 그건 다음에 기회 되면 하도록 하고, 우선은 본부장들이 직접 자기 지역에서 강사를 초대해서 무슨 강연을 하거나 설명을 하거나 모임을 갖는 것 자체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 모아놓고 무슨 얘기를 하지? 그 얘기부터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 그룹하고 협회, 그룹 협회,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운영위원회가 되겠죠. 그 운영위원회 중심으로 해서 강사 초대 설명회를 하는 겁니다. 초대 강연회를. 그러면 그 강연회의 추진 방향을 한번 지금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선 초대 강연회의 배경은요. 본부와 지부 구축을 위해서 필요한 분들을 초대하고 협회의 기본 구조를 세팅할 될 필요가 있는 상황이죠, 현재. 그래서 목표를 현재 협회 소속 멤버의 지인 대상, 그러니까 임원들, 본부장들, 그룹, 이 모든 사람들이 가진 지인을 일단 초대하는 겁니다. 처음에 1차는 지인을 초대, 1차는 그렇게 하고 2차, 3차는 이제 익명의 강사를 초대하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섞이면 되겠죠. 지인도 초대하고 익명도 초대하고 다 같이 초대하는. 네, 그래서 온리원 강사 미션을 확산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 협회의 목적을 달성하는, 네, 이런 것들입니다. 이때 오는 사람들을 아마 본부 또는 지부로 세팅하면 제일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현재 내 밑에 지부장 지금 세팅하려고 하는데 설명이 안 되잖아요. 그냥 여기 데려오는 게 좋아요. 여기 모임이 오면 훨씬 더 쉽게 그분들을 이해시킬 수 있고 충분히 그분들이 열정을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초대 강연의 방향은요. 현재 협회 본부장 임원의 지인 중심으로 일단 초대하고요. 이번에는요. 2차부터는 이제 익명 강사와 그 다음에 지인 강사를 같이 초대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온리원 강사 핵심 미션에 참여하도록 안내를 해야 되겠죠. 이때 이제 동기화가 잘 돼야 되겠죠. 그래서 지역본부나 지부로 초대하고 이제 회원으로 초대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강연의 개요는 현재 일시는 아직 안 잡았습니다. 일시는 오늘 여러분들하고 협의해서 잡는 걸로 했고요. 장소는 그냥 현장 설명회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원 대비 공간을 잡아야 되니까 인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고, 대상은 온리원그룹 강사진들, 그 다음에 협회 임원 본부 초대하는 방식으로 하고, 그리고 강연의 내용은 이건 지금 이 부분은 제가 정리해서 그날 강연의 내용을 어떤 식으로 구성해서 오신 분들이 보고 와 깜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 내용은 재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전국 강연, 그러니까 전국 본부에서 각각 진행하는 강연에는 다음 버전으로 미루고 이제부터는 우리 협회 중심으로 협회가 나서서 이 강연회를 진행하는 걸로 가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일정을 잡는데 <clears throat> 일정 잡는 부분에 대해서는 노단장님은 지금 아무래도 현장 강사들이 월, 금 계속 강의를 뛰고 있으니 주말밖에 없을 것 같다라고 해요. 그래서 토요일 중에서 아무래도 토요일이 제일 낫지 않겠나. 네. 또 일요일은 뭐 종교단체 행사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토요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전체적인 의견입니다. 네, 토요일로 하자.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혹시 다른 의견들이 있나요? 이제 지금부터는 뭐 토론 비슷하게 해서 마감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어떤가요? 다른 의견 없으면 토요일로 갈까요? 네.
네, 토요일 하시면 그런데 그 토요일인데 기간 어느 정도 있다가 하실 예정이십니까?
아, 그래서 그것도 논의하려고요. 근데 지금 이거는, 지금 이번 강연에는 그냥 우리하고 우리 본부장하고 임원들하고 이게 전부예요. 거기에 플러스 이제 우리 아는 사람 초대니까 뭐 굳이 뭐 한 달씩 늘려서 할 필요는 없고 뭐 한 주 아니면 두 주 안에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예.
뭐 아는 사람 그냥 초대하는 거니까 이번에는. 그러면 한 주 후 아니면 두 주 후, 어제가 토요일이었으니까 그냥 한 주 후에 그냥 바로 할 거냐. 앞으로 이제 이 강의는 계속 해야죠. 매주 한 번씩 이렇게 한다든지, 예, 계속 해야죠. 그래야지 우리가 이렇게 협회가 공고해지고 튼튼해지겠죠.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교육도 막 계속 돌아가야 됩니다. 그날 오신 분들 이제 배우겠다고 하면 이제 본부장님들이 가르치면서 뭐 해요? 내 사람 만들죠. 오늘 재미난 얘기 들었는데요. 제 스태프 중에 한 사람이 대학원에서 박사과정 하고 있는데 그 박사과정의 교수들이 요즘 임무가 학생 모집이 주임무래요. 학생 못 모집하면 그냥 잘린대요, 바로. <laughs> 그렇게 학생 모집이 중요한데 그 중에 정말 학생을 잘 모집하는 교수들이 몇 분 있대요. 그 분들의 전략이 뭔지 아세요? 절대로 이렇게 문자 몇 개 보내갖고 이게 쉽게 그 수백만 원, 아니죠. 2년 넘게 하면 뭐 수천만 원 가까이 돈을 쓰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하는 방법이 이 교수들이 전부 아웃도어에 가서 국비교육이라든지 이렇게 사람이 모여있는 곳에 가서 그것도 한 번 강의가 아니라 주기적 강의를 하는데 가서 뭐 20주, 30주 하는 강의를 그냥 강사비 목적으로 하지 않고 학생들 뭐 강의를 쭉 해준대요. 그러다 보면 이제 라포가 좀 형성이 돼서 이제 교수가 하는 말을 뭐든지 하려고 하는 그때가 온대요. 그때 이제 대학원으로 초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분들은 엄청 많이 모은대요. 근데 그냥 학교에서만 있는 분들은 거의 못 모은다는 거예요. 예, 굉장히 중요한 그 전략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우리도 어떤 면에서는 그 초대받은 사람들이 오면 교육부터 시켜주는 거예요. 교육을 하면 좋아하거든요. 이거 안 배우겠다는 사람 없어요. 이거 없어요. <laughs> 들어보면 다 배우려고 해요. 그럼 배우면서 가르치면서 라포가 형성되면서 내 말이라면 다 따라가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방향을 잡아가는, 이렇게 우리 모두가 막 힘을 합쳐서 가면 이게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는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토요일로 하고 시간은 그냥 2시, 뭐 5시, 6시? 뒤풀이까지 하면 최고 좋긴 하더라고요. 그러면 진짜 진짜 친해져 버리긴 하던데. 자, 단장님 어떤 전략?
1시. 전 1시가 좋은 것 같아요.
1시요? 또 왜 1시요? 점심도 안 먹이려고 작정을 했나 봐.
<laughs> 12시에서 다 해결하고 차 마시고. 아, 2시면 시간이 너무 금방 가요.
뭔 소리래요? 뭔 소리래요?
시간이.
1시면 애매해요. 점심 먹고 아주 애매한 시간인데.
그래요? 네, 2시 알겠습니다. 2시.
1시를 좋아해요? <laughs>
<laughs> 2시.
그 지방에서 올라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시간이 좀 그 애매하가지고.
예, 예. 예, 그래요. 올라오고 하다 보면 점심 먹을 시간도 없어요. 그러니까 2시나 3시, 2시가 좋긴 하죠. 일반적으로 2시 하죠. 그럼 2시로 잡아볼게요.
네.
그럼 2시에서 5시로 일단 세팅해 놓고, 그 다음에 일정은 그러면 15일, 22일 양날 첫 번 행사니까 22일로 합시다. 그러면.
네.
예, 그러면 6월 22일로. 혹시 이 시간에 안 되신 분 지금 얘기해 주세요.
대표님, 저 질문 있습니다.
네네.
지금 <coughs> 진행, 예, 안녕하세요. 정주영이고요.
네네.
진행하실 요거 이제 내용은 조금 고민해서 이게 따로 말씀해 주시게 따로 이렇게 좀 하셨는데, 요때 이제 주로 다루실 내용, 지금 또 들어보니까 이게 이제 일회성으로 하실 거는 또 아닌 것 같고, 주기적으로.
아니요, 일회성이 아니에요. 예, 예, 주기적으로 하죠. 네네.
그러면은 사실 뭐 여기 시간이라는 거는 이제 어떤 내용을 다룰 건지에 따라 가지고 이제 결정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취지에 맞게 이제 저도 궁금하네요. 어떤 거를 이제 중점적으로 좀 다루면은 이제 저거는 지금 이제 협회가 본부장 조직까지는 세팅됐는데 그 아래 이제 지부장님들을 모시는 단계의 요 교육 강연회를 활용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 뭐 지부도 되고 회원도 되고요.
회원도 되고.
네네. 이게 원래 이제 본부 25개 본부가 각자 강연회를 진행하는 방식을 지난번에 생각했다가 지금 본부가 지금 공석이 좀 있는 상태라서 지금 그거 공석 다 채우고 하기는 또 너무 길어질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현재 그냥 일단 그 협회에서 이제 강연회를 진행하면서, 예, 본부장들이 이거 참여해보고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알고 이제 본부에서도 이제 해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하나의 샘플링이면서 레퍼런스이면서 실제적으로 지부도 확보하고 회원도 확보하는 그런 전략이죠.
네. 네. 네네네. 네. 같이 힘을 모아서, 네네. <clears throat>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본부장님들 당연히 이제 좀 뭐 이렇게 개별적으로 하시는 부담을 좀 가지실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요거 관련해서 이제 좀 생각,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제 좀 유사하진 않은데 하여튼 굉장히 성공적인 포럼을 제가 코로나 전에 좀 참여한 적이 있는데, 그때 느꼈던 장점들, 이런 것들 간단하게 좀 공유를 드리면은, 거기가 이제 저런 모임이었거든요.
네. 네네. 음.
이제 벤처 회사에 투자하고 싶은 이제 투자자들하고, 그다음에 이제 투자를 받고자 하는 분들을 이렇게 한 자리에 모으는 그런 이제 포럼이었어요.
음.
포럼이었는데, 거기 이제 제일 인기 있는 게 뭐였냐 그러면은, 투자 받고자 하는 분들이 이제 한 정말 3분, 5분에서 이제 발표하는 자리인데, 지금 이제 여기 강연회하고 연결한다라면은 이제 지금 대표님께서 굉장히 강조하시는 게 이 경영형 강사, 그러니까 수익을 직접 창출할 수 있는 이제 강사, 이게 강의 이외에 이제 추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이제 강사의 이제 모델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런 차원에서 이제 하나 둘 그런 케이스들을 좀 만들면서 그런 것들이 사례로 발표되면은 강사분들은 뭐 정말 예, 줄 서서 여기 이제 참여하려고 하지 않을까.
음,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누비아 사례 같은 경우가 이제 물론 이제 그 정영화 단장님이 이제 강사로서 이 역할을 수행하신 건 아닌데, 그 어차피 이제 지금 B2C나 B2B 강사분들이 다 지향해야 될 방향이니까 그런 사례들이 뭐 이것저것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좀 소개되는 자리라면은 강사분들이 굉장히 좀 매력을 느끼고 참여하고 싶어 하지 않을까.
많죠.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일단은 그런 케이스들이 좀 소개되면 좋겠다는 좀 의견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아무튼 그런 레퍼런스를 많이 보여주는 시간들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 일단 그 일정은 그렇게 잡았으니까요. 나머지 그 시간하고 일정은 잡혔으니까 혹시 안 되는 사람은 지금 얘기를 좀 해주시면 미리 체크를 좀 해가지고 다른 방법들을 또 찾아보든지 하고, 가능하면 모두 참여해서 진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셔야 아, 이렇게 진행하는구나 하고 이제 여러분 본부에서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서울 쪽에서 대전에 하려고 그랬는데 대부분 다 서울 쪽이 비중이 높으니까 일단 서울에서 하고, 예, 다음에 또 필요하면 부산에 한번 크게 하고, 협회에서 부산을 한번 집중 지원하는 거죠.
음,
또 광주에 집중 지원하고 이런 식으로, 예, 그룹 강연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자세한 내용은 한 번 더 해서 번개팅이 있으면 한 번 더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본부 업무 총정리해봤습니다.